요거는 이제 어떻게 사용하냐면 요렇게 되고 그냥 요렇게 문지르시면 되는데 이게 또 웃겨요, 되게. 살짝 힘이 들어가면 이게 돌리다가 씁니다. 이렇게 힘을 주게 되면. 힘을 빼고 살짝 올리고 약간 네일을 닦는 느낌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살살살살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거 할 때 혹시 이렇게 세게 하시면 네일이 뜨거워집니다. 이렇게 돌려가면서 하는데도 네일이 뜨거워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별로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은 제품입니다. 뜨겁기 때문에. 뭐 조금씩 조금씩 쓰면 상관없는데 뭐 젤네일 하고 나서 광낼 때나 사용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한 그런 제품? 자, 그리고 디스크. 손, 발톱 표면 광택이죠. 표면에 광택을 낼 때 쓰는데 이게 좀 약간 까실까실해요. 그 부모님들 발 뒤꿈치 할 때 쓰는 그 쇠로 된 거 있어요. 발 가는 화일 그런 느낌? 쇠야스리 느낌? 자, 확인을 또 해봅시다. 오! 이게 만져보는 거랑은 또 상관이 없나 봐요. 자, 이번에 요, 여기다 해볼게요. 자, 되게 곱게 갈리네요. 아, 근데 곱게 갈리긴 하는데 이렇게, 이렇게 굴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초보라 이런 걸 써본 적이 없어서 제가 볼 때는 이, 이것도 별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동그랗게 생겨서 별로 이게 뭐 좋은 것 같지가 않은데? 이거 쓰느니 이걸로 한 열 번만 움직이면 그냥 이렇게 하고 나면 이렇게 깨끗해지는데 이게 훨씬 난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이걸로 언제 돌리고 있어. 자, 마지막 하드디스크. 이거는 손톱, 발톱 표면 갈아낼 때 쓰는 거예요. 갈아낼 때. 자, 갈아내는 거니까 굉장히 거칠겠죠? 갈아내는 거라고 하는데 보이나요? 오!
뭐가 갈리는 느낌이 거의 안 드네요. 전혀 안 드는? 뭐가 살짝 갈리긴 갈렸어요. 근데 뭐 웃기지도 않아요, 지금. 자, 젤을 발라서 확인을 하면 되겠죠. 다이소에서 파는 요 빨간색 원스텝 젤, 요거를 발라서 확인을 해봅시다. 그나저나 이제 이것도 나왔는데 젤램프도 팔면 참 좋겠다, 그쵸? 이것도 나왔는데 이제 요것도 미니 버전이나 저렴이 버전으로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. 언젠간 나오지 않겠어요? 원스텝 젤이랑 탑젤 뭐 이런 거 필요 없죠. 한번 갈아보겠습니다. 표면 가는 거니까 보통 이거를 속오프할 때 많이 쓴다 그랬거든요. 자, 이제 제일 세게 놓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얼마나 갈릴까? 자, 보이시나요? 거의, 거의 그대로인데 약간 기스만 나는 느낌? 처음부터 이걸 바르고 리뷰를 할 걸 그랬어요. 자, 일단 얘는 이 정도 갈리고, 자, 다시 얘를 살짝 껴서 해볼게요. 오! 저거보다 훨씬 잘 갈리지 않아요? 여기는 벌써 드러났어요, 제 자연 네일이. 아까 건 요 정도였는데 지금 거는 요렇게 훨씬 많이 갈립니다. 그니까 요게 훨씬 거칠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림이 잘못된 게 아닐까? 그림에 지금 요렇게 돼 있어요. 소프트, 이게 하드라고 돼 있죠. 하드보다 소프트가 훨씬 잘 갈립니다. 여러분 soak off 할 때 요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방금 저처럼 이렇게 꾹 대고 있으면 안 되고 댔다가 살짝 뗐다가 딴 데 또 댔다가 뗐다가 이렇게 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굉장히 뜨겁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갈려서 자연 네일 올라왔는데 이거 못 보고 계속 가시면 나중에 진짜 큰일 나요. 그래서 확인을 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는 요거. 사실 soak off 할 때 편할 것 같아서 산 것도 있어요. 이거. 성능은 사실 기대를 안 했는데 대볼게요. 오, 보이시나요? 그냥 갈리죠? 뭐 말할 것도 없죠, 여러분? 보이시죠? 다 뜯긴 거, 벗겨진 거. 자연 네일이 다 올라왔습니다. 그냥 벗겨지네요. 자, 뭐 말씀드렸다시피 요 소프트가 더 거친데 이거보다 얘가 훨씬 더 거칠다. 그리고 얘가 더 갈기가 좋게 돼 있어요. 쟤는 이렇게 넓어서 별로 효율성이 좋지가 않고 이거 요걸로 soak-off 하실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, 여러분. Soak-off. 갈고 soak-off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연 네일 갈아버릴까봐. 여러분 이거 완전 강추입니다. 짠! 벌집이 됐죠? 완전 거의 다 갈렸어요. 이거 진짜 좋네요. 이 단에다 놓고 요 shaving으로 겁나 갈면은 진짜 와 장난 아니에요. 이게 지금 여기 손톱 발톱 모양 다듬기라고 돼 있잖아요. 완전 soak-off 할 때 진짜 최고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건 아까 휘었다고 한 제품이죠. 요것도 이 단계에다 놓고 지금 계속 써볼게요. 요것도 보시면 굉장히 잘 갈려요. 얘가 좀 더 거칠어요, 여러분. 얘가 좀 더 거칠어서 shaving tool이랑 큐티클 tool로 soak-off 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포인트 tool로 큐티클 그 loose skin 같은 데 조금씩 조금씩 건드릴 때 괜찮을 것 같아요. 포인트로 돼 있잖아요. 이렇게 뾰족하게. 그래서 요 큐티클 근처에 요 loose skin 같은 데 살짝씩 저, 저속으로 돌아가게 한 다음에 살짝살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렇습니다. 이렇게 되게 허접한 리뷰였는데요. 어, 일단 구입을 했는데 리뷰를 안 찍은 것 같아서 이게 요즘 나오기 시작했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괜찮아 보여서 휴대용으로 좋겠다 싶어서 샀는데 어, 뭐 큐티클 다듬는 용으로 쓰기도 조금 애매한 감이 없잖아 있고, 근데 loose skin 밀 땐 좀 편할 것 같은, 이제 요런 건 넓잖아요. 요런 걸로 loose skin 하기에는 넓기 때문에 요런 걸로 살짝씩 이렇게 살짝살짝 건드리기 좋고, 광내거나 할 때는 그냥 요런 게 훨씬 낫다. 그리고 shape 잡을 때도 훨씬 이런 화일로 하시는 게 더 빠릅니다. 그냥 이거는 아, soak-off 할 때 써야겠다 하시는 분들, soak-off 할 땐 진짜 편할 것 같아요. 요거하고 요거 soak-off용, soak-off용으로 강추드립니다. 그리고 힘 많이 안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 번 써보셔야지 이제 손에 익을 것 같아요. 조금씩 조금씩 써봐서 손에 익으면 이제 soak-off 할 때 엄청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거의 다 간 상태에서 젤 리무버 적셔 올려서 불려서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되겠죠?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궁금한 점이나 요청사항은 댓글창을 이용해주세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예쁜 네일 하시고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